저건 개양반이고 친구끼리 와서 기구 전세 내는 놈들이 극혐임.
아, 뾰루지인가? 그리고 막 기구 앞에서 노가리 까는 애들 죽이고 싶어. 앉아가지고 입 터는 새끼들. 입 5분 동안 털고 운동 30초 하는 새끼들. 형님, 오늘 저는 바닥에 덤벨 키로별로 깔아놓고 하는 어르신 때문에 개빡쳤습니다. 그럼 바벨 써 그러면. 근데 그 어르신이 인클 머신 벤치 덤벨 3개 깔아놓고 원판도 없었습니다. 아 그래? 그럼 헬스장을 옮겨. 나는 그런 헬스장 있으면 안 가. 괜히 어르신한테 뭐라 했다가 어린 놈 새끼가 어? 새끼 예의도 없나 하면서 야 관장! 새끼가 이거 좀 운동하는데 뭐 어? 나오라 하네 하면서 내가 여기 지금 7년째 다니고 있는데 이 피도 안 마른 새끼가 하면서 <laughs> 나 2년째다. 그러니까 보통 그런 헬스장은 오래 다니는 아저씨들은 존나 오래 다녔어. 우리 집 앞 헬스장도 그래. baedon 20년 뒤 벤치 전세 낸다. 카톡 해라 BADON. 아 아니지. 저는 진짜 절대 꼰대 아니에요. 저는요, 제가 운동하고 나서 그 위 잠깐 이제 한 바퀴 돌러 가요. 그 수건 기구 위에 수건 걸쳐놓고 한 바퀴 물 들어가든지 하여튼 한 바퀴 자리를 비웠거든요. 근데 갑자기 어떤 아줌마 오더니 수건 탁 치우고 의자 조절하고 지가 해. 그러면 좀 근데 그냥 딴 거 하러 가. 나는 아무 말 안 해 그냥. 예. 이 찐특이라서.
나도 낡은 헬스장 다녔었는데 벤치 하나 있는거에 핸드폰 올려두는 아재도 어슴 혈압 오름.
레알 빡친 상황. 더 빡친 상황, 나 빡친 상황 존나 많아요. 빡친 상황 또 알려줄까요? Seated leg press 하잖아요. Seated leg press. 자, 이렇게 누워서 레그 프레스 이렇게 미는 거 있단 말이에요. 이거 양쪽에 이렇게 원판 건단 말이야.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원판 거는데, 아이씨, 잘 안 보이는구나. 양쪽에 원판 거는데 원판을 존나 걸어놨어. 그리고 이 옆에 뭐 벤치프레스 머신이 있다. 벤치프레스 이렇게 누워서 하면서 이거 원판이 있어. 갑자기 분명히 나는 여기 앉아 있거든요. 근데 어떤 아줌마 쓱 오더니 양손으로 내 원판, 분명히 앉아 있고 내가 머신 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원판 한 개 쓱 빼더니 들고 가. 존나 어이없지. <laughs> 아, 진짜 진짜 이것도 있다니까. 저건 뭐라 해야, 아니 내가 봤으면 뭐라 하는데 중요한 거는 나는 핸드폰 보고 있어서 가져가는지 몰랐어요. 뚝 했는데 이미 아줌마 들고 저기 가 있어. 어? 씨발. 그러니까 새로 한 개 꽂고 했어요. 은근히 baedon 그런 거에 말 못하는 성격이에요. 아니 굳이 끝까지 쫓아가서 말할 필요는 없잖아. 근데 딱 빼려고 하면 그거 쓰고 있는데요 하면은 안 빼가지.
근데 기구 하나씩 세팅해두고 돌아다니면서 하는 아재는 어떻게 생각함?
아, 그런 아재도 있어. 그런 아재도 있어. 우리 헬스장에 있어요. 그 아저씨가 ABC를 써. 기구를 만약에 ABC를 써요. ABC를 써. 이렇게 세 개 기구 세 개를 돌아가면서 쓰잖아요. 있잖아. 나도 어쩔 수 없이 이 아저씨가 B로 갔을 타이밍에 A로 가서 운동을 해. 그러면 아저씨가 갑자기 B 치고 C 치고 갑자기 쓱 온단 말이야. 오면서 갑자기 그거 쓰고 있는 건데 이러는 거야. 내가 그래서 아 그래요? 하면서 그래 그냥 해. 그럼 괜찮다 해라 하면서 마치 아량을 <laughs> 베푼 것처럼 있지. <laughs> 괜찮아 해라 하면서 아 예 하면서 <laughs> 그건 진짜 있었어요. 재밌는 헬스장 이야기 하면 진짜 재밌는 이야기 많지. 덩치 좀 이용. 아, 근데 나는 그런 거 싫어해요. 헬스장에서 아니 다 같이 건강관리 차원에서 운동하는데 서로 뭐 약간 뭐 기싸움하고 그런 거 뭐하러 해. 다 같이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야지. 우리 헬스장은 대학생 많아서 그런가 무조건 양보인데. 아 그래? 그런 게 정상이지. 보통 이제 진짜 매너 있는 사람은 혹시 몇 세트 남으셨어요? 하고 아 그죠 한 3세트 남았는데 그럼 아 예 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압박이지. 저 다음에 할 테니까 조금 타이트하게 해주세요 하면서 이러는 거죠. 네, 그게 대부분 일반적이고 근데 진짜 붙임성 좋은 애들은 혹시 같이 써도 될까요? 이런단 말이야. 그럼 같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또 아싸라서 같이 하면 똑같아요. 아니 왠 줄 알아요? 나 한 세트 하고 얘 하잖아요? 얘 한 세트 해. 그러면 빨리 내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. 아, 짜증나요. 그래서 그냥 대충 한 두 번만 하고 아, 저 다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쓰십시오 하고 그냥 딴 데 가. <laughs>
혹시 몇 세트 남으셨어요? 물음표. 40세트 남았는데요.
그런 적은 나 한 번 있어요. 40세트는 아니고, 아니 스쿼트 하려고 빈봉 딱 들어갔는데 물어보는 거야. 아, 저 좀 많이 남았어요 하면서. 아, 많이 남았다고 말해. 예, 세트 40세트 되는 건 말 안 하고. 아, 좀 많이 남았어. 아직 좀 많이 남았어요 이러면서.